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대남의 우회전입니다. 인사말은 굉장히 짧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많이 받은 건, 아, 더 이상 당내에서 이렇게 더 싸우고 막 이런 게 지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발언을 조금이라도 조심하고 이렇게 필터링 거쳐서 얘기했는데, 오늘 이 방송에서는 전혀 어, 필터링 없이 저의 생각을 가감없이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만큼 긴급한 상황이고 우리나라가 무너지고 있고 국민의힘이 제대로 서지 못하면 반드시 싸울 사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자, 일단은 바로 결론으로 들어가서 여기 네 개를 써놨어요. 첫 번째, 당대표 후보 선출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아, 일단은 어, 한동훈, 김근식 출당시키고 함께 갈 수 없다 생각하는 것에 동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제가 긴급적으로 방송 킬 때 알려지고, 스튜디오가 아닌 이유는 현재 미국에서 이 주 정도 공부하러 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채팅으로도 김근식 출당, 한동훈 출당 외쳐주세요. 자, 바로 결, 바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지금은요, 민주당과의 싸움 어떻게 투쟁하겠다가 아니라 탄핵 찬성 세력과의 싸움이에요. 지난 겨울부터 계속해서 온 게 지금 탄핵 찬성과의 싸움이에요. 한동훈도 그 탄핵 찬성 세력과의 싸움이 있잖아요. 민주당과 손을 잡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모든 청년들, 이번 시국에서 함께했던 사람들, 그리고 전한길 선생님 포함해가지고 극우 프레임 씌우고 있는 세력이 누구예요? 김근식 아니에요? 대놓고 전당대회에서 한동훈 세력들이 극우다 극우다 얘기하고, 심지어 서부지법에서 그 뭐랄까 선동과 폭, 이런 폭력적인 행동들을 절대 이끌어서 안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만, 방법론적으로 봤을 때는 잘못한 게 있겠, 있겠으나 배신자들이 거기 가가지고 뭐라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들을 완전히 매도시키고 있잖아요. 지켜주진 못할 망정 억울한 청년들도 있을 텐데. 그리고 지금 지난 겨울부터 계속해서 시국선언 외치고 탄핵 반대 외쳤던 그 청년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외쳤던 그 청년들, 그리고 수많은 뭐 연예인들도 있고 스타 강사를 버리고서 온 전한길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그때 지난 겨울에 전국 돌아다니면서 현장에서 싸웠던 그 국민들을 전부 폭력쟁이, 극우 이런 식으로 프레임 씌우는 세력이 지금 누구예요? 한동훈 세력이잖아요. 그리고 민주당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공천에 대한 얘기를 시사를 하고 그가 어떻게 당에서 활동할 수 있게끔 뭐 당의 자산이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할 수 있는 건지 전 전혀 이해가 안 가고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더 이상 당이 갈라지면 안 되고 이겨야 된다, 분열하면 안 된다, 우리 개헌저지선 막아야 된다, 이거는 누가 동감을 안 하겠어요? 다 동감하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동감되는 포인트로 똑똑한 사람, 정답만 얘기하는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되고 대통령이 되는 게 정답이라면 이재명이 왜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이건 지금 정치적인 영역이잖아요. 정치는 싸움이고 현장이에요. 그냥 논리대로가 안 된다고. 누가 잘 써줄 수 있고 누가 사람들 컨트롤 잘하고 누가 이끌어갈 수 있는가를 뽑는 거죠. 강하게.
정답을 얘기해서 만약에 대통령이 되고 선거에서 이겼을 거였으면 왜 진작에 못 이겼는데? 지난 십 년 동안 왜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어? 윤석열 대통령 왜 구속되고 지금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은 왜 탄핵되고 있는데? 그 좋은 대학교 나오고 그토록 정치 공부했던 사람이. 그리고 김근식은 서울대학교 정치학교, 정치학과 나왔더라고요. 그 사람이 지금 왜 그러면 당선을 못 됐는데요? 그렇게 학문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음, 당선이 되어야 되는 거면 지난 십 년 동안의 모습이 어땠는가? 또 우리 함께 해야 된다, 또 같이 가야 된다 이런 얘기하다가 지고 구속되고 지금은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 구속된 상황 아닙니까? 대통령 부부가 나란히. 근데 그거의 문제점을 찍 하나 제대로 소리 못하고 심지어 그거에 찬성하는 한동훈 세력과 배신자 세력, 안철수 그런 사람들과 함께 가겠다? 그러면 지금까지 당원들의 민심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겁니까? 만약에 반대측에 있는 사람이면 한동훈은 그토록 싫어하는 사람이 많다는 건데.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게 현실화되잖아요? 지금 전한길 선생님이 스타 강사로서 유명인으로서 정치 개입을 확실하게 해주고 계시고 같은 편을 들어주고 계세요. 그런데 여기서 쳐내고 한동훈과 같은 사람이 계속해서 당에서 목소리를 내는 환경이 주어진다? 그러면 더 이상 제이의 전한길, 제이의 대학생들의 시국선언 이런 거 없을 겁니다. 에? 이게 심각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 전한길 선생님에 대한 논의가 지금 예를 들어서 장동혁 후보가 지지율 올라와줬으니까 조금 그나마 잔잔해진 거고 제명도 뭐 이렇게 윤리위에서 조금 살살한 거지. 여론 안 좋았어 봐요. 그대로 끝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전한길 뉴스에서 직접 올라온 게 있습니다. 이거는 곧 전한길 선생님의 입장이라 볼 수 있는데 상당히 내용이 좋고 어, 굉장히 논리적이고 김문수 후보가 과거 본인이 했던 발언과 어떤 부분이 다른지 정확하게 짚어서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방송을 켰어요. 저도 지금 어, 간절한 마음에 매일매일 방송 키는 거니까 어, 꼭 좀 함께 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더 널리 알려질 거고 우리의 여론이 될 거예요. 지금은 탄핵 찬성 세력과의 싸움이에요. 탄핵 찬성 세력과의 싸움. 민주당과의 싸움도 있지만 우리 당부터 청소해야 된다고. 분리수거부터 해야 된다고요. 우리 당이 지금 똥파리 날리고 있는데 그거 분리수거부터 해야지 파리도 안 들어오고 우리가 깨끗하게 음식을 차려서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전한길 뉴스에서 나온 거. 국민의힘 당대표 결선을 앞두고 김문수 후보가 던진 한마디가 당 전체를 흔들고 있다. 왜? 한동훈에 대한 얘기니까. 한동훈이 예를 들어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논란이 될 거였으면 본인이 예상했을 거예요. 그러면 출마를 했었어야지. 출마는 못하고 김근식, 양향자, 우재준 이런 사람 내세우고 본인 정치적 자산 지키려고 꼼수 부리고 있는 거잖아. 이 옹졸한 한동훈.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그는 토론회에서 내년 재보궐선거 공천과 관련해 전한길 강사가 아닌 한동훈 전 대표를 선택하겠다고 밝혔다. 제가 볼 때 부산시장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국 이번에 사면됐으니까 한번 어? 내가 조국 자비로 나가가지고 해보겠다. 법무부 장관 출신 대 법무부 장관 출신. 얼마나 이거 멋있는 그림이겠습니까? 한동훈에게 있어서.
에? 그러면서 이는 곧 보수 진영 내부에서 정치적 배신으로 규정되어 온 한동훈과 손을 잡겠다는 뜻이다. 한동훈이라는 인물과 전한길이라는 인물을 보세요. 상징적인 게 있는 겁니다. 전한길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어, 윤리위에서 이렇게 징계를 받았을 때 그건 우리가 여태까지 겨울 동안 탄핵 반대 외쳐왔던 그 모든 당원들을 징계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김근식은 정치인을 하겠다고 본인이 강단에 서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한 당원을 일반적으로 폄하를 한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거기 전당대회에 참여했던 당원들끼리 싸움이 일어나요. 분열이 일어나요. 그 상황 속에서 수습할 줄 아는 능력 또한 정치하겠다는 사람들이 평가받아야 되는 지표예요. 근데 김근식의 행동은 어땠습니까? 불난 집에 더 기름칠했죠. 그 다음 일단은 정치적 배신으로 규정되어 온 한동훈은 조용히 있었어야 돼요. 이번 대선 과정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또 경선 참여했죠. 그렇다 해서 김문수 후보 제대로 도와줬어요? 여기에 김문수 이름 달린 것 그것도 안 했어요. 왜 본인 여기 이름 없는 줄 아냐 하면서 오히려 우리 그 방해했다고 대선 운동을. 그 다음 문제는 김문수 후보 스스로의 과거 발언이 어땠는지. 김문수 후보님께서 우리 우파 유튜브 연합토론회 나왔고 저도 그 현장에 갔었어요. 저도 그 현장에. 그 현장에 오실지 마실지도 굉장히 고민하셨던 걸로 저도 들었어요. 제가 조용히 있었을 뿐. 그냥 이건 근데 개인적인 뭐 예를 들어서 여태까지의 어? 일정들, 일들 다 떠나서 아니 할 말은 해야 되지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제가 뭐 지금 뭐 어? 진짜로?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바라보고 가는 거지? 여태까지의 뭐 그런 생각들, 관계들, 뭐 일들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때 당시에도 예를 들어서 장동혁 후보가 먼저 우파 유튜브 연합 토론에 나왔는데 생각보다 지지율 많이 올라오고 심지어 이번에는 여론조사상 여론조사상 어떻게 나왔습니까? 장동혁 후보가 이겼잖아요. 삼십오 퍼센트고 김문수 후보가 삼십삼 퍼센트고. 근데 여기서 정치공학적으로 봤을 때는 조경태, 안철수가 김문수 후보에게 갈 것 같으니까 한동훈 공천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 아닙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당대표 후보 선출할 때 민주당과의 싸움을 떠나서 탄핵 찬성 세력과의 싸움이다. 이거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극우 프레임 씌우는 세력 누구냐? 자꾸 우리를 폭력 선동가로 어, 이끄는 사람들이 누구냐? 한동훈이고 민주당이잖아요. 좌파랑 똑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게 지금 한동훈이잖아요. 어, 어떻게 같이 갈 수가 있겠냐고. 말은 좋죠. 같이 가겠다. 분열 안 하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지난 십 년 동안 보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데요? 지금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습은 어떻게 됐는데? 역대 지금 가장 최근 어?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상태는 어떤데요? 그래서 그토록 예를 들어서 잘하셨고 정치공학적으로 정답이면 빅텐트 쳐가지고 이겼어요. 그래서 빅텐트 빅텐트 얘기해서 승리가 됐습니까?
아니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논리와 상식대로라면 이재명은 당대표감도 안 되는 거예요. 학교 반장도 못해. 알바생으로서 지원도 못하는 전과 사범이에요, 이재명은. 근데 왜 대통령이 됐냐고. 정치는 상식과 논리의 영역 바깥에 싸움의 영역이 있는 거고 우린 지금 그걸 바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김문수 후보의 과거 발언 또한 이게 짚어 넘어가야 되는 건데 뭐냐면, 사실 저는 우파 연합 토론회 그거에 참여하셨을 때도 어 약간 좀 솔직히 어 뭔가 시기를 지켜본다 이런 입장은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들 나가는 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그런데 장동혁 후보 지지율이 올라가는 걸 보고서 올라온 거, 출연하신 건지 저는 혼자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방송에서는 언급을 안 했지만 저도 그 현장에 함께 했었고 장동혁 후보가 토론회에 참석했을 때도 그렇고 김문수 후보가 토론회에 참석했을 때도 그렇고요. 근데 과거 발언은 뭐냐면, 그리고 이 방송에 알려지길 원합니다. 저는. 그래야 이번에 확실하게 바꿀 수 있을 거고, 지금 투표 중이잖아요. 투표 지금 참여하신 분들은 숫자 이 한번 눌러주시고, 신은경님 멤버십까지 감사드리고요. 연약하지 않은 이에요. 해외에서도 이렇게 미국에서 이 주 정도 공부하고 가고요. 다음 주면은 어, 어, 제가 스튜디오에서 확실하게 방송을 시작합니다. 당대표는 장동혁, 일 차 때 투표 안 하신 책임당원 여러분 장동혁으로 꼭 한 표 투표하시라. 투표하신 분들 숫자 이 해주시고, 제가 방법까지는 방법이랑 어, 만약에 지금 투표 안 하시고 문자 메시지 안 가신 분들은 내일 에이아르에스 방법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그 다음날 한번 보셔라. 이 다음날 되는 기준으로 해서 문자가 갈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거 참여. 자, 일단은 첫 번째 토론회에서 이제 얘기했던 게 문제가 됐고, 근데 문제는 김문수 후보의 과거 발언이라는 것이, 과거에 어떻게 했느냐, 갑자기 한동훈을 공격하기 시작했었어요. 배신자 프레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인물이다. 윤석열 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선 책임자였다. 날선 비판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 여론이 심각했을 때는. 그리고 당대표 자리에 한 발 다가서자 돌연 태도를 바꿔서 당의 자산이다라고 표현을 한 거죠. 어떤 식으로 표현을 했느냐, 자 보시면 이거를 봐야 됩니다. 우리 당의 대표를 했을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아직까지 많은 장래가 있기 때문이다. 적절한 곳, 승리할 수 있는 곳에 한동훈 후보가 나가서 우리 당을 필승으로 이끌 수 있는 곳에 적절하게 공천하는 게 맞다고 했다. 제가 지금 한동훈의 수준이 어느 수준인지 채팅 통해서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부산시장에 한동훈 조국 나오면 투표장 가실 거예요? 안 가실 거예요? 안 가실 거죠? 저는, 저는 안 갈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한동훈이 싫어요. 이재명만큼이나 아니면 그 이상으로 싫을 정도입니다. 지금. 당의 자산이다. 당의 대표. 그리고 심지어 미래까지 시사를 했어요. 한동훈 후보가 나가서 우리 당을 필승으로 이끌 수 있는 곳에 적절하게 공천하는 게 맞다. 만약에 조국, 한동훈 둘이 나오면은 저는 투표장 안 가요. 그 다음 우리 당의 대표의 자산 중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어떤 말을 믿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고, 여기까지 일단 전한길 뉴스에서 나온 입장문입니다.
전한길 선생님의 입장이라 봐도 과언이 아니죠. 전한길 뉴스 공식 채널에서 나온 내용이고 이거를 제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았고, 또 전한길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이번에 한동훈 세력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만으로도 제이의 전한길, 제삼의 전한길 아니, 예를 들어서 저처럼 청년들이 나서가지고 아 이거는 아니다, 어떻게 이런 반국가 세력이 나가라 나라가 넘어갈 수 있냐면서 얼굴 팔린 이런 청년들, 얼굴 그래요, 내 얼굴 내세워서라도 싸우겠다는 청년 나오겠습니까? 안 나와요. 이런 탄핵 찬성자들이 다시 우리 당에 슬금슬금 기어오는 순간, 지금 양향자 우재준이 당선된 것만으로도 자존심 상해 죽겠는데 어? 어떻게 한동훈에 대한 공천이 언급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왜 싸웠냐고. 탄핵 반대 입장에서요. 그동안 탄핵 찬성을 한 건데 지금 좌우에 그 저는 당대표 싸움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탄핵 찬성했냐 반대했냐 이걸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한동훈은 여전히 보수 진영 내에서 배신자라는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평생 못 벗어납니다. 평생. 절대 용서가 안 되는 인물이에요. 대통령 부부가 나란히 구속됐다니까요. 지금 그거 한 번으로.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야 그래도 계엄이란 방법 한 게 그게 책임 아니냐. 그러면 한동훈은 책임 없습니까? 지난 일 년 동안 윤석열 대통령과 당대표로서 어? 제대로 했어요? 정부와 여당과의 관계가? 한동훈은 책임 없어요? 아니면 그 안에서 일했던 국무위원들은 책임 없나? 여기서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각 안 세우고 안 버리면은 본인들도 특검 대상 될까봐 이러는 거 아니야. 다 책임이 있다니까요. 민주당도 책임이 있어요. 근데 왜 오로지 그 사람한테 마녀사냥만 하고 있냐고. 윤석열 대통령 들어가 놓고 나니까 그동안 겨울 동안 자리 지켰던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마녀사냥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대표적인 인물이 전한길 선생님인 거고. 하, 그래서 배신자라는 굴레, 그 타이틀을 벗어날 수가 없고 이미 분열의 시초이고 분열의 어? 불씨입니다. 그런 사람이 나오려는 것 자체가 저는 그 사람이 책임을 안 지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 자신의 정치적 은인이었던 윤석열 대통령을 몰락시키는 데 기여한 인물을 보수당의 얼굴로 다시 세우겠다는 발상 자체가 당원들의 상식과는 거리가 멀다. 실제로 지금 지지율 어떻게 나옵니까? 장동혁 후보가 더 우세하잖아요. 근데 지금 노리고 있는 건 뭐예요? 탄핵 찬성자들 표 흡수하려는 전략 아닙니까? 저는 차라리 계속해서 투쟁하는 모습이었으면 이렇게까지 방송 안 해요. 저는 그동안 외쳐왔던 뭐 민주당을 공격해야 된다, 좌파와 공격해야 된다 이런 식의 싸움이었다면 저는 이렇게까지 방송을 안 했죠. 그런데 대놓고 한동훈의 미래와 당의 자산이라는 그런 발언, 공천까지 시사하는 그런 발언. 아, 그럼 한 이 주 동안은 안철수 한동훈 세력이 좋아할 수도 있겠죠. 그 표 흡수하려고 지금 하는 게 너무 뻔하게 제 눈에도 보이니까 답답해서, 청년인 제 눈에도 이십 대 남자 말 그대로 이십 대인 제 눈에도 그렇게 보인다. 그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제트엑스엔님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야 이게 알려집니다.
그래서 저는 과거 발언에도 약간 좀 그 상충되는 게 있고, 그때 그 토론회에 나오셨을 때도 솔직히 약간 나올지 말지 고민하시다가 장동혁 후보 지지율 올라가니까 어쩔 수 없다고 봅시다. 어쩔 수 없는 거죠. 정치인의 숙명인데 지지율은. 근데 이건 조금 아니다. 한동훈은 진짜 그 일월부터 왜 제가 계속 현장 나가고 했는데요. 물론 제 일이기도 하니까 나갔는데, 그러면 그 자리에 나왔던 그 많은 국민분들은 뭐가 돼요 진짜. 지금 싸움의 세력은 민주당 좌파, 그걸 넘어서 탄핵 찬성자들 아니에요? 탄핵 찬성자들? 여러분, 탄핵 찬성자들이 지금 문제라는 거 아닙니까? 반국가 세력 그거 얘기는 이제 어? 지난 탄핵 정국 때 많이 싸운 거고, 그 말에 동감하시는 분들은 이 번 해주세요. 우리는 탄핵 찬성자들과 싸우는 거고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당대표 선거하는 거다. 왜? 지금까지 계속해서 탄핵 반대에 대해서 강력하게 우리는 외치고 있으니까. 응? 그리고 대선 그 경선 당시에 제가 한덕수 총리로 뭔가 이렇게 교체될 것 같아서 얼마나 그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어떻게든 바꾸려고 하는 국민의힘을 얼마나 비판했습니까? 쌍권도 마찬가지고. 네? 완전 강제 교체하려고 했을 때, 아, 이러, 이거 이렇게 투표하셔야 된다. 그래야지 김문수 후보 교체 안 된다. 열심히 방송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큰일이 난다는 겁니다. 한동훈 세력이 당에 들어오는 순간 국민의힘은 또 똑같은 걸 반복하는 거예요. 지난 십 년을 똑같이 반복하는 거예요. 똑같이. 똑같이. 다음에 누가 대통령 되든 똑같아져요. 어? 그리고 제이의 유명인 정치 개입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상징적인 인물이 들어왔는데 그 사람 쫓아내려고 하는 사람이 다시 당에 들어온다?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사람이 투표에서 이긴다? 제이의 유명인 정치 개입과 그리고 지금 청년들이 많이 싸웠던 거, 현장에서 싸웠던 국민들의 목소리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 우리가 이재명에 대해서 그 정권을 무너뜨리려면, 민주당 정권 무너뜨리려면 새로움이 필요하잖아요. 기존에 있었던 십 년이 어떤 모습이었고 국무위원으로서의 차, 자, 책임은 없는지 그것도 한번 되돌려 봐야죠. 음? 참고 참고 참다가 계엄이라는 화산이 폭발한 거예요. 그럼 그 화산 폭발하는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요인 모두가 책임이라는 건데 왜 마녀사냥만 하고 있냐고 지금. 사과를 하더라도 싹 다 해야 되는데. 그리고 대선에서 후보에 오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서영교가 막 뭐라고 했을 때 사과 안 하고 자리에 앉아 있었던 그 모습에 갑자기 부상, 급부상됐던 거 아닙니까? 그 다음, 정치는 신뢰 위에 서야 된다. 스스로의 발언과 원칙을 하루아침에 뒤집는 후보가 어떻게 당을 통합하고 국민을 설득할 수 있겠는가? 당 통합을 제일 저해하는 사람이 한동훈인데 그와 함께하고자 하면은 통합이 절대 불가능합니다. 아예 뭐 탈당을 하겠죠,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답 없다, 국민의힘은.
지금 국민의힘이 필요한 것은 배신자와의 동맹이 아니라 배신을 단호히 끊, 끊어내는 결기다. 김문수 후보가 그 길을 외면한다면 그의 정치적 몰락은 자명하다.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누가 되든 간에 누가 되든 간에 이 상황 속에서 김문수 후보가 당선되는 것 또한 심각한 문제인 겁니다. 물론 잠시 정치공학적으로 말 그대로 계산기 때려가지고 아, 이 세력이 나한테 넘어오면은 지금 당대표는 될 수 있겠죠. 그런데 민주당 보세요. 원래 관례상 민주당을 우리가 비판했을 때 이재명이 그때 당시 윤석열 대통령과의 대선 싸움에서 패배를 하고 낙선을 한 뒤에 바로 당대표에 출마를 합니다. 그것도 욕 많이 먹었어요. 원래 패배한 대통령 선거에서 패배한 사람은 잠시 쉬거든요. 그것 또한 관리를 어겼다라고 우리가 이재명을 많이 비판했었어요. 근데 지금 모습은 어떠며? 그리고 당대표의 자리는요, 차기 대통령의 이미지가 있기도 해요. 민주당만 보더라도 왜 이재명 당대표 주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왜 당 지도부에 김민석 껴놨었고 정청래 껴놨었고 박찬대 왜 껴놨었어요? 이재명 당대표 때. 당대표라는 자리는 다음 차기 대통령을 노릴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차기 대통령이 제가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팔 년, 뭐 이천이십구 년 이때까지 얼마나 또 영향력이 커질 수 있는 것인가, 그것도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난 십 년을 돌이켜봤을 때 국민의힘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다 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까지 상황은 이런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 그림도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전한길 뉴스 가시면 이 그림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부분, 전한길 아닌 한동훈 공천. 이게 한동훈을 상당히 비판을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틀어버리고, 심지어 저는 더 그래 더 무서웠던 건요, 안철수 의원을 실제로 만나요. 이거 표 흡수잖아요. 한동훈 공천에 대해서는 조경태 지지자들 흡수, 안철수에 대해서는 안철수 표 흡수. 지금 그거예요. 여러분 좋아요 지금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야 이게 알려주고 투표 방법까지 제가 안내드릴 건데 그래야 됩니다. 지금 투표 문자는 다들 오셨어요? 안 오신 분들 있습니까? 오신 분들 말씀해 주시고요. 오셨다고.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공이 삼육칠구 일삼구공 모바일 투표고요. 보안 문자 입력하신 다음에, 근데 지금 이건 장동혁 후보가 공식 페이스북으로 올린 거고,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을 보시는 게 조금 더 편안하실 겁니다. 자, 문자가 올 거예요. 공이 삼육칠구 일삼구공으로 오면 여기 보신 보안 문자 클릭하는 거 있어요. 그거 클릭하시고 국민의힘 전당대회 선거 이거, 이거에다가 이제 주민번호 앞자리 클릭하신 다음에 투표하기를 선택하시고, 어, 원하시는 후보 성, 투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오늘 모바일 투표를 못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전화가 올 거예요. 이거 받으시고 전화 꼭 끝까지 받으신 다음에 어디까지 가야 되냐?
응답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라는 음성이 들릴 때까지 전화를 끊으시면 안 돼요. 이겁니다. 지금 이 주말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 잘 확인해야 됩니다. 잘 봐야 되고요. 이거는요, 우리의 어, 배신자 세력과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그동안 우리가 겨울 동안 지켜왔고 외쳐왔던 거, 민주당이 반국가 세력이다. 대체 우리가 왜 극우입니까? 극우 프레임을 씌우고 있잖아요. 당 내에서. 어떤 폭력을 저질렀어요? 그런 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당, 이거 당 안에서도 아 그래도 꼭 굳이 계엄했어야 되냐 이런 입장이 나올 수 있는 거? 뭐 그럴 수 있다고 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 목소리들이 실제로 당대표 토론회에서 나왔고, 장동혁 후보 입장 또한 이 계엄에 대해서는 찬성하지 않는 입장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모두가 그렇다 해서 계엄을 찬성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냐? 뭐 계엄을 했, 계엄을 어? 우리가 지지합니다 이래서 이러고, 그거 아니잖아요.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과 그 안에서 프레임 싸움이 중요한 건데, 이재명은 무슨 짓거리를 해도 민주당에서 지켜주고, 민주당은 무슨 짓거리를 해도 프레임 싸움에서 이기고 사과 절대 안 하는데, 우린 뭐만 하면 지금 사과를 하고 있고, 뭐만 하면 배신자들 어떻게든 어? 함께 가려고 하고 있고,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민주당 보세요. 수박 다 색출해내잖아. 지금 그래서 이재명 측근이었던 사람과 이재명 측근 아니었던 사람 지금 상태가 어떻습니까? 어? 근데 지금 한동훈 세력과 배신자 세력은 우리가 싸워왔던, 겨울 동안 싸웠던 모두를 다 그렇게 외치고 있잖아요. 우린 지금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그 과정, 당신들이 반국가 세력이기 때문에 이게 터진 것이다. 오죽했으면 그렇게 됐겠는가. 말씀 잘해주셨습니다. 어? 그 프레임으로 싸우자 이거 아닙니까? 사과 그만하고. 에? 그리고 실제로 헌법재판소에서도 고민을 했으니까 계속 재판 결과 미룬 거 아니에요, 그거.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어? 탄핵을 반대한 거잖아, 탄핵을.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입장은 어쨌든 이렇게 전달을 드린 것이고, 짧게라도 제가 이렇게 킬 수 있었다는 것이 참으로 그래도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만큼 간절하고요. 우리 당이 잘 돼야 됩니다. 정리를 해야 돼요. 분리수거 청소해야 돼요. 어? 계속 극우 프레임 씌우는 세력들 내보내야지. 그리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한동훈, 조경태 이런 사람들의 도움으로 당선이 돼봤자 오래 못 갑니다. 같이 하실 마음이 있으세요? 지금 다 쳐내자는 분위기인데 진짜 이건 아니니까. 그리고 투표 중이라서 제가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내일 투표잖아요. 지금 투표하고 계신 분도 있고 하신 분도 있을 테고. 네?
그래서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도 기-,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 주면은 이제 귀국을 하니까 스튜디오에서 계속된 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나 간절한 마음에 이렇게 긴급적으로 또 켰습니다. 아침에도 켰고 지금 또 켰죠. 아까 제가 오전 일곱 시 정도에 켰나요? 한국 기준으로. 그리고 지금 또 킨 거죠. 네, 너무 간절한 마음에 그렇고요. 진짜 많이 실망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많이 실망했고요. 아, 진짜, 야, 어쨌든 그만큼 심각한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네, 저도 열심히 방송할 테니까요. 알릴 테니까 도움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 가능하신 분들 꼭 해주시고, 어, 우리 한번 화이팅 외칩시다. 이대남 화이팅도 한번 외쳐주시고요. 저도, 어, 여러모로 뭐 욕 먹을 때도 많고 이런저런 상황들 때문에 아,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어, 아무래도 이런 공격들이 오거나 하면은 이십 대로서, 어, 때로는 두렵기도 하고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만 정말 이게 제 사명이라 생각하고 움직이고 있고 목소리 내고 싸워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함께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또 힘이 나는 것이고요. 음, 그래가지고 화이팅도 외쳐주시고 하면은 정말로 큰 힘이 되고요. 저도, 어, 항상 언제나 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에 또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고, 어, 긴급적인 상황이 있으면 바로 킬 테니까 꼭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지켜야 돼요. 만약에 한동훈 세력 들어오면 제이의 전한길, 제삼의 전한길 사라지는 겁니다. 제이의 이대남, 제삼의 이대남도 사라지는 거예요. 누가, 누가 싸워주겠습니까? 누가 싸우겠습니까? 누가? 어? 쳐내려고 하는 사람이 갑자기 당에서 들어와서 공천에 대한 시사까지 펼치면 누가 싸우겠습니까? 안 돼요. 감사드리고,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다들 투표 꼭 해주시고, 지금 투표 문자 안 가신다는 분도 계신데 그분은 어, 당비, 어, 삼 개월 동안 잘 지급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잘 내셨겠지만, 어, 이게 전산상에 또 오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 이상 이대남의 우유였습니다. 방송 이거 끝나고 나서 바로 댓글창 해주세요. 라이브 방송 끝나고 나서 다시 이대남의 우회전 검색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라이브 방송 영상 남아있거든요. 거기에 들어오셔서 한동훈 출당 외쳐주세요. 그리고 장동혁 후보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셔야 이게 퍼지고 퍼지고 퍼져서 여론이 되고 한 표라도 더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상 이대남의 우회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